저는 과감하게 그분께서 떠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영향력을 완전히 끊어내야 돼요. 만약에 그걸 스스로 끊어낼 수 없고 이 상황을 벗어날 수도 없다면 저는 빨리 이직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사연을 함께 읽어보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조언을 드리는 고민살롱 시간입니다. 오늘 사연을 모신 우리 형팬분은요, 회사에서 상사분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 자체 사실 되게 좋아하지도 않고, 많은 분들이 가스라이팅도 아닌데 가스라이팅이라고 스스로 막 착각하시는 분이 하도 많아서 되게 조심스럽게 항상 개념을 정리하면서 가는 뭐 그런 주제죠. 그런데 오늘 우리 형팬분의 사연을 들어보니까 이거는 진짜 가스라이팅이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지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 입사한 지 3개월 차인 신입사원입니다. 첫 직장이라 사회 경험뿐만 아니라 일을 배운다는 생각에 3개월을 매일같이 울면서 버텼지만 계속되는 직장 상사의 선 넘는 발언과 가스라이팅으로 인해 앞으로 1년, 5년 그 이상의 기간을 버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되어 사연을 보냅니다. 상사는 너는 대학 학벌도 좋지 못하고 생신입이라 업무적인 실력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회사 같은 수준의 기업에 절대 입사하지 못할 거라고 자주 말합니다. 또한 저를 생각해 조언해 주는 것처럼 저의 가정 상황이나 부모님에 대한 험담을 주로 하는데, 부모의 교육이 제대로 되지 못했고 저를 방치시켰기 때문에 제가 이러는 거라는 둥, 자기 자식이었으면 이렇게까지 되게 두지 않았을 거라는 둥 다양한 바람들을 서슴없이 하고 끝에는 항상 괜찮아요, 내 옆에서 많이 보고 배우면서 물들면 되는 거예요, 매일 몇 시간이고 이야기해 줄게요 라고 얘기하며 퇴근 전후 근무 시간에도 몇 시간씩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정말 무서운 게 어느 정도 상사의 말에 세뇌가 된 건지 살아가며 한 번도 생각지 않았던 가정환경에 대해서 원망을 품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는 저도 모르게 제가 부모님을 교육하려고 하는 행동을 보이기도 해서 부모님께서 깜짝 놀라시기도 하셨어요. 이 생각을 품은 저는 제 자신에 대해 정말 깜짝 놀랐고 저를 부족함 없이 키우기에 뒷바라지하셨던 부모님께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3개월만 버텨보고 그 이후에도 이런 식이면 그만두자 라고 굳게 마음 먹었는데 지금 회사에 처우가 괜찮기도 하고 상사가 한 말처럼 제 스펙에 좋은 데를 갈 수도 없을 것 같아 현재는 자신감이 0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제는 부모님을 욕하는 상사의 말이 저에게 조언을 해주는 좋은 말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 판단마저 흐려져 이형님의 도움이 간절합니다. 도와주세요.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자주 듣는 내용에서 여러분의 믿음이 생깁니다. 누구 얘기를 듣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상사분의 말이 옳고 틀린 걸 떠나서 지금 우리 형팬분의 삶의 판단력이 흐려지고 있다면 사실 그건 가스라이팅이 많습니다. 기왕 가스라이팅 당할 거면 제 얘기를 들으시지 왜 굳이 상사 얘기를 듣겠어요? 특히 패드립은 우리가 또 못 참잖아요. 우리 형팬분의 사연만 봤을 때 형팬분의 상사는 제가 보기엔 심각한 인격적인 결함이 있으신 것 같아요. 물론 부모님이 교육을 잘못 시켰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 사연자분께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는데 맨날 듣다 보니까 일종의 세뇌 아닌 세뇌가 된 거죠. 사실 저는 이건 별로 좋은 사인은 아닌 것 같아요. 게다가 학력과 실력을 운운하는 것은 저는 그건 역시도 상사로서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학력이나 스펙 같은 것이 능력과 아예 연결이 안 돼 있는 건 아니에요. 일부 연관성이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 이미 입사를 하신 거잖아요. 뭐 우리 회사 같은 데 못 들어온다 라고 얘기했지만 이미 들어와 계신다는 것 자체가 그 말이 틀렸다는 걸 반증하고 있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굳이 이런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고 맞아, 나는 여기 올 만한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운 좋게 들어왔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잘못된 관점일 수 있어요. 저런 관점은요, 세상을 굉장히 삐뚤어지게 보고 유리천장을 굉장히 중요하게 인식하고 있는 그런 세계관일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주의해야 돼요. 저는 인사 전문가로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평가하고 배치해보고 발탁하고 뭐 채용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보면 제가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요. 학력이나 스펙들은요, 하나의 과정상에 있는 어떤 관심사나 지표 그 이상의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정말 많은 사람들을 보고 성과를 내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그것보다는 어떤 생각과 어떤 태도, 어떤 관점으로 어떤 도전을 해봤냐가 훨씬 더 큰 성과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신입의 경우는 뭐 그렇게 대단한 관점과 태도, 도전을 증명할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많은 경험들이 이런 학력이나 스펙 같은 것들로 평가를 하는 경우들이 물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커리어가 아직 시작되지 않은 사람들 이야기고요. 이미 커리어가 시작된 다음에는 사실 모든 게 필요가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학력이 오히려 그 사람의 생각을 가로막고 지금까지 연구하고 살아왔던 방식 때문에 비즈니스에 맞지 않는 경우도 저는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히려 고학력자라고 할수록 정말 탁월하든지 아니면 정말 아카데믹하든지 학력이나 스펙이 나의 커리어를 보장하는 요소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정말 저는 시대에 맞지 않는 정말 덜 떨어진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정말 존경하는 우리 드러커 형님도 똑같이 얘기했어요. 애초에 성과를 내는 사람의 유형 따위는 존재도 하지 않는데요. 자기가 전 세계에 정말 최고의 탁월하다는 사람들을 다 분석해 보니까 그들은 집요하게 성과를 내는 실행력을 갖추고 있었다. 이 실행력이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성과를 내는 탁월한 사람의 공통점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교육 방식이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이미 지나왔잖아요. 아니 지금이 아직도 부모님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미성년자면 모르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지나온 시간 자체를 그렇게 전면으로 부정하고 특별히 부모님의 나름의 노력에 대해서 그렇게 폄하하는 것은 저는 결코 기울일 만한 좋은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 상사분의 이야기를 신뢰할 만한가 라는 몇 가지 관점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인가요? 한 걸음 떨어져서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세상이 말하는 기준, 스펙 이런 거에 나를 끼워 맞추려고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나만의 가치관과 나만의 세계관을 가지고 남들이 뭐라든 상관없이 행복을 향해 추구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삶을 행복하고 가치 있다고 느끼고 있는 사람인지, 두 번째로 삶에 있어서 매사에 냉소적인지 굉장히 비관적인지 아니면 긍정성을 가지고 희망찬 미래를 이야기하는지 한번 판단해 보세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세 번째로 보면 좋겠는 것은 회사에서 실제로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자신만의 시니컬함을 가지고 자신이 굉장히 똑똑하다 착각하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향한 냉소와 비관적 관점, 시니컬함으로 이런 걸 돌파하기보다는 회피하고 있는 분이라면 저는 과감하게 그분 곁을 떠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영향력을 완전히 끊어내야 돼요. 만약에 그걸 스스로 끊어낼 수 없고 이 상황을 벗어날 수도 없다면 저는 빨리 이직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곳에 갈 수 있냐 없냐? 그건 해봐야지 아는 거예요. 그게 정말 어렵다면 면접왕 이형님께서 잘 도와주실 거니까 거기 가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직이 안 되진 않을 거예요. 이미 그 회사에 입사를 하셨다는 것 자체가 어떤 필살기가 증명이 됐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잊지 마세요. 커리어는 장기전이고 내가 생각하는 나의 확신, 나의 관점 때문에 아주 장기적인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볼품 없어 보이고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이 관점들이 계속해서 성장하면서 굉장히 의미 있는 도전을 할 수도 있고요. 처음에는 되게 좋아 보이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물경력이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현타를 겪는 커리어가 있게 마련이에요. 결국은 여러분의 가치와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커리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시니컬한 상사분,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을 부정하는 상사와 계속해서 같이 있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의 중심이 정말 여러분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시니컬함이나 비판적 사고를 막 드러내고 싶어서 하는 것인지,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의 3년 뒤, 5년 뒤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커리어는요, 여러분 삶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고 뭐 하는 사람이고 어떻게 성장한 사람인지 백그라운드로 결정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여러분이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평소에 정리하시고 그것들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의 커리어를 완성할 때까지 계속해서 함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 직장 생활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자세하게 여러분의 사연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편에 서 있는 인사팀장으로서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영였습니다.